시작할 여자친구 그날이에요.
짜증나.
자기야, 이런 말해서 진짜 미안한데 자기 생리할 때 엄청 예민한 거 알아? 무슨 불타는 고구마 같아.
마치 뜨거운 핫팩처럼.
뭐지? 뭐지?
거봐, 자기를 웃길 수 있는 사람들 세상에 단 한 명뿐이라니까. 바로 나!
미친 건가? <laughs>
나 하나. 아니, 안 와.
이게 뭐야?
<laughs> 트러블에 좋은 아누아 어성초 패드랑 토너. 이게 지금 자기 여드름도 쏙 넣어주고 화장도 잘 먹게 해줄 거야.
이게 줘봐. 나 그날만 되면 화장 안 먹고 다 밀리잖아. 어, 이거 진짜 각질 정리 싹 되고 너무 촉촉하다.
그치? 이 토너가 예전에도 올영에서 진짜 유명한 토너였잖아. 근데 수분력을 끌어올려주는 히알루론산을 두 배 더 강화하고 진정 효과도 두 배로 더 잘 느낄 수 있게 다시 출시됐대.
음, 아니 나 요즘 겨울 되니까 각질도 진짜 고민이었잖아.
음.
이 패드도 면이 너무 부드럽고 탄탄해서 쓰기 편하고 너무 좋다.
각질도 좁쌀도 이제 이 패드랑 토너만 있으면 고민 끝이야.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은 물론 기획 세트까지 완전 이득이니까 이럴 때 쟁여놓으러 가자.
안와, 안와.
나놔. 사랑해요.